목사님, 이번 주 알력과 경쟁, 주님 앞에서까지도 의 설교에서 꼭 기억해야 할 핵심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성경적 삶의 원리를 알아야 된다. 이건 우리 모두가 너무도 잘 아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오히려 강조하고 싶은 것은 그걸 알지 않으면 중간을 가는 것이 아니라 아예 타락한 정치적이고 세속적인 사고방식으로 우리는 적나라하고 민망한 삶을 살게 된다. 그러니까 결사적으로 성경적 삶의 원리를 알아야 타락한 세속적이고 정치적인 삶을 살지 않게 된다. 여기에 핵심을 두고 싶었습니다.
목사님, 성경은 절대로 우리에게 아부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자신의 상황 속에서 성경을 대면할 때에 놓치지 말아야 할 성경 독자들의 자세는 무엇일까요?
있을까요?
우리는 성경을 볼 때 은혜롭게 좋은 게 좋은 것으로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라는 어떤 강박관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면도 당연히 있지만 성경은 우리의 적나라한 삶의 모습을 감추지 않고 다 드러냄으로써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오히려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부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우리의 속물적인 근성이나 타락한 모습들을 드러내고 있으니 성경을 읽을 때 생생한 인간 세상의 모습을 지적하는 책으로도 봐주시고 특히 오늘 우리의 직접적인 삶과 연관된 말씀, 연관된 사건으로 읽으셔야 지금 주님이 나에게 직접 하시는 말씀으로 실감나게 읽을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합니다. 아부하지 않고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것, 성경의 역할일 뿐만 아니라 포장하지 않고 정직하게 고하는 것, 그것이 성경 앞에 가장 복받고 은혜 받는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요한이 베드로를 심중에 둔 인간적 심리가 적나라하게 담겨진 요한복음의 재해석이 매우 인상적이면서도 충격도 함께 왔는데요.
오늘 말씀
보통 신앙, 생활 신앙 할 때에 성경의 권위를 두라라고 말하잖아요. 너무나 치사할 정도로 인간적인 기록의 산물 같은 성경이 갖는 권위는 무엇일까요?
사실은 이런 것만 강조하면 소위 성경을 인간적인 책 또는 진보적인 진영에서 얘기하는 윤리교과서나 종교 경전에 머물 수 있는 그런 오해 여지도 있는 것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의 역사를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별 볼 일 없는 버러지 같은 인생들을 또 쓰시는 성령의 현재적인 역사, 이적, 기사, 하나님의 영광 이런 것도 같이 알아야 되는 것이죠. 오늘은 그 반쪽을 주로 집중해서 좀 살펴본 것 같습니다. 결국 성경이 됐건 신앙이 됐건 한마디로 정의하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거리가 얼마나 먼지를 정확히 아는 게 신앙의 분량이라고 생각해요. 광대무변하시고 온전하시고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우신 주님의 성품을 암과 동시에 적나라하고 치사하고 처절한 우리의 모습을 알면서 이런 우리조차도 들어쓰신 하나님께 정말 감격하는 것, 그것이 성경의 원리고 신앙의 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드린 말씀이 성경에 무가 되거나 깎아내리는 쪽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과 우리의 거리차를 알고 하나님께 더 영광을, 거룩을 바라보게 만드는 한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치하지 말고 신앙합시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공동체와 개인의 삶의 현장에서 범사 정치하지 말고 건강한 신앙인으로 삶을 대하기 위한 성공 팁은 무엇이 있을까요?
정치한다고 할 때 더 직접적인 건 이것입니다. 생각하고 선택할 때 나의 이익을 위하는 것은 정치하는 것이고 교회 유익, 이웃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면 신앙하는 것이죠. 우리 편, 우리 진영에 유리한 쪽으로 진실을 좀 덮고라도 은폐하고라도 밀어붙이자 하면 정치하는 것이고요. 아무리 내 편이라도 잘못한 것은 잘못했다고 고백하고 사과하고 다시 화합하려고 하는 것은 신앙하는 것입니다. 이걸 이기기 위해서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밀어붙이자 하면 정치하는 것이고요. 성경 인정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건강한 방법이냐를 고민하면 신앙하는 것이죠. 결국 주님의 몸된 교회로 하나로 엮어주신 우리를, 저쪽에 있는 사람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우린 한편이고 함께 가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차이만 인정하면 신앙하는 것이지만 저거 잘라내야 돼. 함께 갈 수 없어. 이렇게 얘기하면 그건 신앙하는 것이 아니라 정치하는 것, 것입니다. 이번 선거 같은 것이 우리가 그런 것을 한번 잘 점검할 수 있는 좋은 신앙 교육의 계기라고 생각합니다.
목사님, 설교자 입장에서 본 말씀을 어떻게 적용하며 살고 계신가요? 또한 성도님들은 어떻게 적용하며 살아내셨으면 좋을까요? 기대하는 구체적인 삶의 행태를 제시해 주세요.
우선은 순진하고 순박하게 사는 것이 신앙이라고는 생각지 않습니다.
오늘 드린 말씀처럼 적나라한 정치적 사고방식, 타락한 사고방식, 속물적인 사고방식이 보여야 신앙의 첫걸음을 디딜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적나라한 것을 보면서 아, 내가 충만하지 않으면 이 수준이구나를 알고 그 다음에 성경과 주님이 하시는 일, 성령 충만할 때는 여기까지 가야 되는 것이구나를 다 알게 될 때 스스로에게 속지 않고 올바른 적용과 삶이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이번 선거부터 우리가 생각을 바꾸고 상대편을 존중하고 어쨌건 개혁의 일 단계를 잘 마무리하는 계기로 삼으면서 가면 진짜 삶의 말씀을 적용하는 적나라한 신앙생활에도 우리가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정치하지 말고 신앙하십시다. 주님 앞에 가서 칭찬 듣는 비결이라고 확신합니다. 원래 신약 성경이 제사장을 대면하여 보고 성전을 대면하여 보던 구약 율법으로부터 주님이 내가 떠나가는 것이 유익하다 하고 아예 얼굴을 감추신 비대면으로 발전하는 게 그게 성경 아니겠습니까? 그게 구약에서 신약으로, 율법에서 복음으로의 변화 아니겠어요? 그동안 우리가 말로만 생각했던 이런 신약의 온전한 복음을 또 한번 적나라하게 실험하는 계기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라도 대면 안 하면 신앙 떨어지는 게 적나라하고 정직한 모습이다. 우선 인정하고, 그러나 여기를 넘어서 정말 한 번만 주님을 뵀으면, 한 번만 김 집사님을 만났으면, 한 번만 목사님과 수다 떨었으면, 이런 정말 마음 속에서부터 우러나는 마음이 우리가 같이 넘치게 될 때 우린 이 고비에서 신령한 신앙으로 완전히 인정받는 복된 기회로 삼을 것입니다. 머지 않을 것 같아요. 곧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